반갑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서 반복되는 주가 움직임이 있다면, 그리고 그거를 통계를 만들어서 기준으로 활용을 한다면 우리 직장인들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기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거기서 욕심을 더 내서 물리거나 혹은 손절하지 않아도 되는 평단 조절의 기술도 포함시킨다면 더 환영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 주식은 보통 테마나 개별 호재로 인해 가지고 급등을 하고 또 가격의 조정, 기간의 조정을 주다가 어느 정도 다시 또 급등하는 이런 반복의 그 역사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때 특정한 가격의 조정, 즉 큰 상승을 만들고 난 뒤에 사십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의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그 주가가 신저가를 경신하면서 계속해서 밀리는 그런 차트를 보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이때 하락을 합니다. 그러다가 신저가 무렵에서 하락하고 신저가 무렵에서 시가를 형성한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꺾어서 이렇게 딱 만들어지고 출현을 한다면은 눌림에서 샀을 때 우리는 수익을 내기에 아주 좋은 매매 구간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점부터 가격의 조정을 사십 퍼센트 이상을 주고 계속해서 밀리다가 신저가에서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시가를 형성해서 딱 들어서면 이 시가와 고가를 이렇게 박스를 그려서 연결하고 처음으로 이 시가를 훼손하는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우리 흔히 이제 N자 반등이라고 이야기하죠. 강하게 튀면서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는 단봉의 캔들들이 계속 빠지다가 변동성 없이 계속 질질질질질질 작은 움직임들의 파동이 있다가 갑자기 큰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아래 위로 급등 급락이 굉장히 강해지는 이런 변동성이 만들어져요. 이 변동성의 하단과 상단을 매수와 매도의 자리로 우리가 잘 이용하면 우리가 수익이 나기 마련이고요. 자, 반대로 만약에 이제 이 하락을 계속 진행하다가 내가 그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일 차적인 매수를 접근했을 때 여기서 반등이 없이 곧바로 무너진다고 한다면요. 제가 통계를 한번 내봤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십오 퍼센트 더 눌려있는 자리까지 가격에 선을 그어두고 이 자리 또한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의 종가에 또 매수를 진행하되 이 일 차적인 매수의 금액보다 두 배 되는 금액을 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을 넣었다면요. 여긴 백만 원, 여긴 백만 원 넣었다면 이백만 원 넣어둡니다. 그러면은 주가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하락하면서 반등하는 이런 역사적인 반복을 만들어주면서 또한 반등 없이 깊게 하락하면요, 깊게 또 눌러진 만큼 또 강하게 튀어오르는 그런 V자 반등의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차, 이 차 평단이 이쯤이 될 거고요. 튀면서 이 시가의 근처 언저리까지 튀면서 짧게는 십이 퍼센트, 많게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는 한국 주식의 중소형주들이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돈이 들어온 자리들, 이런 자리의 시가에는 반등을 하면서 버텨주는 지지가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반등이 나오지 않았지만 돈이 들어온 시작하는 자리들은 다시 올라가면서 이 자리를 터치하면서 저항을 맞는 매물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잘 알고 우리가 매매를 했을 경우 수익이 날 확률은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럼 실전에서 이게 이제 사용을 했을 때 가능한 건지를 보기 위해서 동신건설이라는 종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크게 한번 만들어 가지고 이 하락하는 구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급하게 이제 상승을 하고 난 뒤에 이 고점이 있습니다. 이 고점에서 한 사십 퍼센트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자, 이 자리가 이제 이탈되면서 이 역배열에서 신저가에서 시가를 형성한 장대 양봉을 봅니다. 이걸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 확대하면은, 네, 하락을 하다가 이 신저가에서 장대 양봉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캔들을 우리는 기준으로 삼고 이 기준봉의 시가를 처음으로 이제 훼손하는 캔들의 종가에서 요걸 매수를 하면은 하나, 둘, 삼 일 만에 십오 퍼센트 혹은 조금 더 많은 수익을 허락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주요한 지지 가격, 네, 이게 보입니다. 여기 이제 이탈을 합니다. 자, 이탈하고 난 뒤에 쭉 밀리죠. 신저가에서, 신저가에서 꺾어서 올리는 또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이 자리가 대략 십구 점 일이 퍼센트. 자, 이것도 기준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처음으로 이탈한 종가 바로 다음날 일 차 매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십오 퍼센트 정도 눌러진 경우에는 이 차 매수를 진행을 하죠. 그럼 요 캔들이 돼요. 자, 그리고 난 뒤에 평단이 조절되고 난 뒤에 튀면서 바로 짧은 기간에 수익이 납니다. 자, 이걸 왜 그러냐 하면요. 하락하다가 돈이 들어왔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잠시 이제 하락을 멈추거나 한번 변동성이 굉장히 아래 위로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져요. 짧게 만들어진 파동, 크게 만들어지는 파동, 네, 이 기준으로 만들어지고, 만약에 반등이 나오지 않고 한 번 더 꾹 밀리면은 다시 세차게 이 들어온 거래는 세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주요한 지지 가격이 이탈됐습니다. 또 다시 신저가에서 시-, 시가를 형성한 장대 양봉. 그런데 얘는 아쉽게도 뭐 이렇게 물론 이 밑에까지 이제 허락을 했지만 바로 기술적으로 꾹 한번 눌러줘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일찍 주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조금 힘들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다음 또 이 주요한 지지 가격이 이탈되고 난 뒤에 또 장대 양봉이 나와요. 저 여기로 보여드릴게요.
장대 양봉이 또 나옵니다. 이게 대략 몇 퍼센트냐면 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도 눌림을 주고 난 뒤에 다시 튀면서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준들입니다. 실제로 이 종목은, 이 매매 기준은 단타에서도 우리가 흔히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약간 어떤 거죠? 눌림을 주고 하락 구간에서도 눌림을 주고 사서 익절, 눌림을 주고 사서 익절, 매수 익절, 매수 익절의 그런 모양들을 주는 그런 하나의 어떤 그 안정된 매매, 그리고 어, 또 어, 매수가, 평균가를 이렇게 매수 단가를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매수하는, 그래서 수익을 내는 이런 어, 매매 기준입니다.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죠. 저는 요게 지금 단순히 뭐 한두 종목만 이렇게 그러면은 저도 이런 말을 못해요. 그렇지만 제가 매주 금, 토, 일, 공휴일마다 여러분들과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실제로 매매한 내용도 좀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끼가 있는 종목들 전부 다 모아가지고 이런 어, 거래가 들어온 우리가 매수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과연 몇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여주는지 이런 것들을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많은 도움을 받고 수익을 지금 짱짱하게 잘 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올린 영상 혹은 실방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소통하시면서 공부하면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